말 한마디만 하면 알아서 웹사이트까지 만들어준다고? 우와, 정말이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앞서 보신 것처럼 캔바에서 AI를 활용한 간단한 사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캔바 AI 기능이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되어서 한마디만 입력해도 바로 홈페이지를 생성해 주는데요. 한번 함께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캔바 홈페이지에서 가운데 채팅창을 보시면 캔바 AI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캔바 AI 버튼을 클릭하고 아래쪽에 코드 생성을 클릭합니다. 채팅창에 내가 만들고 싶은 홈페이지의 내용이나 컨셉, 디자인 등을 입력합니다. 입력하신 후에 화살표 버튼이나 엔터를 바로 입력하시면 AI가 알아서 코드를 짜서 홈페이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코드 작성이 끝나면 추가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입력해도 되고, 이대로도 마음에 드신다면 오른쪽 위에 디자인의 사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웹사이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편집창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요. 저희는 따로 편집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 웹사이트 게시를 다시 눌러줍니다. 버튼을 누르면 사이트 주소 설정 창이 뜨는데요. 사이트 주소를 변경하고 싶으시다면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 바로 웹사이트에 다른 사람이 들어오게 하려면 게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게시가 완료되면 설정하신 링크에서 누구든지 만들었던 웹사이트를 들어올 수 있답니다. 다만 캔바 AI 코드를 활용한 웹사이트는 몇 가지 주의점이 있는데요. 외부 데이터베이스나 DB를 별도로 지원하지 않아서 캔바 AI에 명령할 때 미리 웹사이트에 보여질 내용을 넣어달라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또한 테스트를 해보니 PDF 다운이나 몇 가지 상호작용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캔바코드 AI를 활용해서 5분 만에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보았는데요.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사이트를 공유해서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고, 모바일에서도 바로 반응형으로 웹사이트가 작동해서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이제 농담으로 입코딩 이코딩 했는데 상상만 하면 바로 무엇이든 이루어지는 그런 세상이 오려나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수업 파트너 크랩이었습니다.
Crack it.